네, 그렇다면 요 어, 난민 사건에 관련된 우리의 사고가 얼마나 편협, 편협한가를 보여주는 몇 가지를 좀 어, 어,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대안적 내지는 비판적 사고를 한번 키울 수 있는 계기로 한번 삼아보자라고 해서 몇 가지 정보를 좀 수집해봤는데요. 어, 세계적으로 난민을 둘러싼 논쟁은 다양하게 어, 나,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는 뭐 찬성과 반대 이분법이 이제 시작일 테고 그 이후에 이제 뭐 후속 어, 논의들이 복잡하고 다양하고 깊이를 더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나라는 어찌 보면 처음으로 접했던 대규모의 제주 예멘 난민 어, 수용이어서 찬반론이 어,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찬반론은 우리 뭐 여러 차례 강조하지만 이분법적 사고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찬성이냐 반대냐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 나는 좀 어찌, 어찌 보면 중립, 중립적 아니면 나름의 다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지만 그 설문조사에서 응답할 선택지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론 보도에서는 뭐 아니면 뭐 언론 보도에서는 찬성이 몇 퍼센트, 반대가 몇 퍼센트다라고 이제 결과를 표, 표현하게 되면서 우리 시청자들, 독자 입장에서는 둘 중에 하나로 계속 이제 어찌 보면 선택의, 선택권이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선택지를 강요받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면서 사회 분열이 더 가속화된다. 의견을 물어보는 것이 결국 어, 어떤 상황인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인가를 물어보는 것이 그, 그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어, 계, 기회, 계기가 되기도 한다라는 문제를 좀 지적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어, 한국 갤럽에서 했던 조사는 그래도 그나마 좀 나은 설문 방식이다라는 거. 가능한 많은 수를 수용, 엄격한 심사를 통해 수용, 강제 출국, 모름이라는 좀 다각적인 어, 질문지, 이제 뭐죠? 질문 항, 뭐죠? 선택 항목을 만들어 줌으로써 좀, 좀 뭐라고 할까요? 이 양분적, 이분법적 사고를 벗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뭐, 어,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 문제지만 사실은 우리 많은 그 설문조사들이 알게 모르게 이제 아주 단순화시킨다는 측면 때문일지 모르겠지만 찬성과 반대 입장으로 어떤 질문을 하게 되면 되려 그것은 어, 그 애매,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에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는 그런 강제적인 어떤 설문으로 이어져서 되려 어, 분열을 조장하는 어, 계기가 된다라는 얘기를 좀 어, 하, 어, 언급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 시, 기본적으로 찬성과 반대로 구분하는 것은 썩 바람직하지 않은 어, 그런 어떤 설문 방식이다. 그래서 좀 다각적인 의견을 묻게 하는 것. 사실은 또 더 좋은 방법은 이제 뭐라죠? 서술형으로 물어보는 것도 바람직하겠죠. 당신은 어, 제주 예멘 난민에 어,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쓰라고 하면 사실 뭐 그렇게 하면 많은 답변을 얻을 수는 없는 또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극단적으로 찬성과 반대 아니면 이쪽에서 다양한 입장을 수렴하는 그 두 가지의 양극단에서의 다양한 접근 방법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분법적 사고의 위험, 뭐 여러 차례 여러 상황에서 우리가 거듭 강조하고 있지만 난민 수용 입장에 대해서도 이분법적 사고의 접근은 좀 위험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다시 난, 난민을 찬성, 반대하는 문제로만 또 한정지어서 보기보다는 왜 그 사람들은 난민이 되었을까? 난민이 만들어지는 그 시리아 내지는 예멘의 상황은 어땠는가에 대한 좀 그런 넓은 안목과 깊이 있는 안목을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접근 방법이 우리에게 좀 필요하다라는 것을 좀 강조를 하고 싶고요. 어, 뭐 어찌, 어찌 보면 기본적으로는 어, 전통사회와 서구 경제문화의 경합, 뭐 세계화에 따른 뭐 가치관의 혼란, 뭐 이런, 이런 혼재 상황을 어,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고 하니까 더 근본적인 구조적인 문제는 난민에 대한 찬성과 반대냐, 난민이 몇 명 발생했느냐는 팩트가 아니라 그 팩트의 저변에 깔려있는 그 세계 경제, 사회, 뭐 정치적 상황에 대한 이해를 좀 어, 다루는 것이 바람직한 어찌 보면 어, 접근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냐면 어, 또 다른 이제 좀 복잡한 사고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제주 예멘 상황도 단순히 뭐 난민이 어, 자기네 모국에서 어려움을 겪어서 발생했고 보다 나은 환경을 찾아서 이주했다, 뭐 이런 이런 단순한 어, 그 뭐라고 하죠? 그 구도보다는 좀 복잡하게 들여다보는 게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 예멘 난민을 둘러싸고 있는 뭐 우리 제주도의 무사증 제도, 그다음에 제주도민의 입장, 그다음에 이슬람교, 이슬람교 밑 뒤에 저변에 깔려 있는 이슬람교의 교리들, 그다음에 국회의원과 법무부에서의 난민법, 그다음에 유엔 난민기구의 어떤 규정들, 난민 협약들 등등 어, 인간 행위자 이외에도 상당히 많은 제도적 행위자, 비인간 행위자들이 많이 가입이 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동을 해서 어, 제주에 많은 예멘 난민들이 어, 도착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주 예멘 난민을 단순히 제주에 도착한 어, 배경을 단순화시켜서 그 다음에 왔으니까 이분들을 찬성할 것이냐 반대할 것이냐라고 하는 또 단순한 논리보다는 이런 복잡한 구도에 대한 이해를 더함으로써 어, 난민에 대한 깊이 있고 어, 어, 넓이 있는 그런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좀 복잡적 사고, 복잡하게 사고하는 것. 이건 뭐 사실 번거롭고 어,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것이긴 하지만 사실은 그로부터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다. 특히 우리 교육자 입장에서 본다면 단순히 찬성 반대 어느 편에 내 입장을 표방할 것이냐에 뭐 너무 초보적인, 뭐 기본적인 본능적 수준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더 깊이 있는 구조적인 어떤 배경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을 어, 키워나가는 그런 훈련이 어, 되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번에 어, 있었던 제주 예멘 난민 사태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여러 가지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을 기른다는 면에서 의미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표피적인 현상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것보다는 구조적 배경이나 원인에 대한 어, 문제로 다가가는 접근이 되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광범위하고 복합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것은 단순한 이 난민 어, 이슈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많은 다양한 문제에 전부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접근 방법, 안목이기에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난민 협약국에 가입했고 제주도가 무비자 정책을 했고 그런 것들이 사실은 제주 예멘, 어, 예멘 난민들이 말레이시아로부터 제주로 어, 이주하게 하는 배경을 이루고 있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그런 다각적 사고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어, 하고 있고요. 어, 유사한 사례를 제가 하나 간단하게 적어봤는데 어, 단순 사고보다는 복잡 사고가 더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 또 다른 사례가 있긴 한데요. 뭐 짧게 얘기하면 우리 그 어, 한때 구유고슬라비아가 여섯 개 나라로 분리 독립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것도 이제 단순하게 이해하는 것은 뭐냐면 뭐 다양한 인종, 민족 집단들이 한 나라로 뭉쳐 있다가 원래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운동이었다라고 이해를 하는데, 사실 그 뒤에 또 좀 복잡한 이해를 하게 되면 그, 그 독립대, 독립국가가 되는 과정을 지도를 통해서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그 유럽과 근접한, 그러니까 서유럽과 발전된 서유럽과 근접한 국가들이 단계적으로 먼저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친구들이 이 국가, 그 지역들이 서유럽과 가까운 지역에 있어서 자본주의 경제 성장과 더불어서 민주적 사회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서 그 독립을 쟁취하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단순하게 인종, 민족 집단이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찾기 위한 독립운동으로만 이해하는 글들이 우리 언론이나 미디어에 많이 이제 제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순한 사고는 빨리 어떤 새로운 이슈를 이해하는 데는 편리함을 더할지 모르지만 그 사고를 이어서 발전시켜 나가지 않는다면 상당히 많은 편견과 어, 우리 그 가짜 뉴스라고 하죠. 가짜 뉴스가 많이 이제 범람하게 되는 상황으로도 이어진다. 그래서 우리 교양인들은 어, 좀 깊이 있고 어, 넓게 광범위하게 접근하는 안목을 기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 그래서 또 다른 사례로, 이분법을 넘어서는 사례로 제가 좋은 글을 우연히 이제 발견해서 여러분에게 같이 소개를 하면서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이건 이제 뉴질랜드에서 찾는 지혜라고 하는 그 제목의 신문 칼럼 글이었는데요. 아주 우리 제주 예멘 난민 사건에 대해서 상당히 그 현명한 뭐라고 하죠? 안목을 길러주는 그런 글이어서 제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뭐 이제 우리 이천십팔 년에 어, 제주 예멘 난민 논쟁이 벌어졌었는데 삼 년 전에 뉴질랜드에서도 유사한 논쟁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천십오 년 뉴질랜드 정부가 시리아 난민을 어, 삼 년에 걸쳐 육백 명을 추가로 받기로 했다. 기본적으로 받는 수의 육백 명을 추가로 받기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연간 난민 쿼터 칠백오십 명 중 백오십 명을 시리아인 몫으로 두기로 결정하면서 난민이 이제 좀 늘게 된 거죠. 어쨌든 뭐 뉴질랜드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상당히 인구수가 적은 섬 국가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제주보다는 물론 크지만 국가니까 그런 유사한 상황에 처했는데 그 대처 방법을 한번 보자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놀랍게도 인구 십삼만 명의 작은 도시 더니든이 시리아 난민을 위한 재정착 프로그램의 운영 장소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어, 더니든에다가 정착을 시키자. 더니든은 저 남섬에 있는 어, 그 조그만 도시입니다. 인구 십삼 명의 도시니까 뭐 굉장히 작은 도시죠. 거기에 난민들이 들어오게 되면 적은 숫자만 와도 난민의 그, 어, 존재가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날 텐데, 그러게 또 소도시일수록 뭔가 거부감이나 저항이 좀 더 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데, 어쨌든 십삼 명의 작은 도시 더니든의 난민 재정착 운영 장소로 결정을 합니다. 그럼 어땠을까요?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면 뭐, 뭐 일단 뭐 반대 여론이 좀, 어, 팽배하겠죠. 그래서 뭐 뉴질랜드도 마찬가지로 일단, 어, 처음 나온 반응은 치안에 대한 걱정이었다. 아이에스에 의한 테러가 유럽에서 일어난 시점이었다고 합니다. 마침 또. 그래서 그, 어, 이슬람 국가 요원이 섞여서 들어올 가능성에 대한 걱정들이 있었고, 아, 뭐 걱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전쟁 트라우마, 문화적 몰이해가 사회에 끼칠 악영향에 대한 우려가 없지 않아 있었다. 그래서 이제 삼 년 동안 난민들이 이제 유입이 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러면서 또 하나 이제 걱정했던 문제는 뭘까요? 비용 문제입니다. 이 친구들이 오면 난민들은 아무래도 뭐 언어 문제, 취업 문제들이 해결이 안 되니까요. 기본적으로 주거 공간을 제공해 줘야 되고 기초 생계 유지는 시켜줘야 되는 게 난민으로 인정을 해주면은 따라붙는 부수적인 이제 조건이니까요. 그래서 비용 문제가 제기가 됐고요. 어, 또한 이제 이분들이 일단 정착할 때까지는 어, 자원봉사자와 정부 관리를 배당을 해야 되니까 그에 따른 비용 문제가 언급이 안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이제 걱정들이 있었다. 그래서 어, 더니든에서는 비용에 관한 효율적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했는데, 어, 뭐 이렇게 이제 그 사람들이 삼 년 동안 이제, 이제 매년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뭐 매년이 아니죠. 이제, 이제 연차, 순차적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놀랍게도 난민이 정착한 뒤 육 개월이 지나자 난민들 스스로 다음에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회적 비용 문제를 엄청나게 많이 경감시켜줬다, 덜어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새 정착들 집을 방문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함께 모스크 가고 하면서 어, 상당히 많은 이제 자체적인 그 도움을 제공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책임을 맡았던 적십자가 이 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모집하는 봉사 인력을 줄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처음에 생각한 데는 몇 명의 어, 봉사와 관리 인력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이 년이 지나고 났더니 자기네 스스로 이제 어, 뭐라고 하죠? 협력하면서 도움을 공유하면서 그, 그 뉴질랜드 사회의 비용을 경감시켜줬다는 거죠. 덜어줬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한국 사회 논의에 난민들이 만들어낼 문화적, 사회적 이질감에 대한 걱정도 많은데 뉴질랜드 사람도 우리보다는 좀 문화적으로 성숙한 듯합니다. 이 글에 의하면 시리아 문화가 더니든의 복합 문화에 기여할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어, 기대감도 없지 않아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저항하는 반대적인 그런 정서도 있었겠지만 뉴질랜드는 어, 그 원주민을 정복하지 않고 공존하는 그런 그 다문화 정책을, 다민족 뭐 다문화 정책을 썼던 나라로 좀 잘 알려져 있죠. 그래서인지 모르지만 뉴질랜드는 시리아 문화가 더니든 문화에 더해지는 것을 긍정적으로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랑은 좀 철, 이제 좀 그 뭐죠? 이 다른 문화에 대한 접근 방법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에 살면서 난민들이 존중해야 될 여러 가지 그 기준들도 있고, 그런데 어쨌든 조심해야 될 것은 어, 이 글을 쓴 사람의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에는 우리 문화라는 자무, 자문화 중심주의는 상당히 위험하다, 폭력적이다라는 것. 그래서 어, 뭐 예를 들면 이게 동화주의적 입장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멘 난민 내지는 시리아 난민들이 들어오면 그 사람들은 그 새로이 정착한 문화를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은 좀 어, 썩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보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왜 우리가 왜 난민과 살아야 하냐, 왜 우리가 받아야 되느냐라는 문제도 제기할 법한 거죠. 근데 이 저자의 생각은 기본적으로 그분들도 우리와 같은 인간들이고 사람들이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관심을 좀 해보자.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와, 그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 그러면 좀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도움을 줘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관심으로 한번 그냥 어떤 어떤 선입견들, 정치적인 것들, 물질적인 것들, 이런 이런 어떤 편견들을 좀 싹 배제한 채 사람 대 사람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좀 우리가 배울 점이 좀 없지 않을까라는. 그래서 어쨌든 뭐 뉴질랜드는 어, 우리보다는 좀 오랜 그 다민족, 다문화 경험을 좀 했던 나라이기에 우리보다는 좀 더 앞서가는 듯한 느낌도 있지만 항상 긍정적으로 또 치밀하게 어, 어떤 관찰과 조사에 기반한 어떤 정책을 수립한다는 면에서 우리가 좀 배울 점이 있는 상황, 나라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일단 우리도 난민에 대해서 뭐 겪어보지도 않고 미리 찬성과 반대로 막 논쟁과 분쟁과 갈등을 겪는 것보다는 그 난민들의 정착 과정, 우리 뉴질랜드 사례에서 봤듯이 처음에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고 어, 그럴 줄 알았는데 정작 경험해 보니까 그렇지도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관련 자료를 수집해 검토해 보면서 좀, 어, 좀 실질적인 어, 접근을 해보자라는 측면을 좀 부각을 시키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난민들의 적응 양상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를 좀 해보자. 우리가 아마 어, 제가 볼 때 우리 제주에 나, 도착한 난민들, 물론 이제 난민으로 인정받은 사람은 극소수고 일부는 체류 허가를 받았는데 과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어디에 살고 있고 어떻게 적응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있을까라고 의문을 좀 제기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좀 치밀한 어, 좀 실질적인 접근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 어, 그래서 광범위하게 보기라고 제가 좀 몇 가지 얘기를 좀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난민 문제 아니면 이주자 이런 것들은 앞으로 늘면 늘지 줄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매번 뭐 찬성과 반대로 입장 갈등 대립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본질적인 어떤 어, 문제 제기와 접근, 어, 입장을 정립해야 될 게 아닐까라는 건데, 그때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어, 기존에 지금 어, 이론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있어왔던 국제이해교육, 다문화교육, 세계시민교육 등을 좀 이제, 이제 실천적인 측면 또, 어, 보, 뭐라 그러죠? 실제적인 그런 면모를 좀 강화시킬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어, 한국의 경우 전 세계 간 상호 연관성과 어, 관련성이 이미 일상이 된 글로벌 사회를 경험하고 있죠. 우리도 뭐 해외여행도 많이 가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아마 여러분들 느끼겠지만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우리 눈에 띄거든요. 그렇다면 정말 진정한 글로벌 다문화를 향한 우리의 자세는 어때야 되겠는가? 찬성과 반대에 머무른다는 것은 너무, 너무 초보적인 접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뭐 어쨌든 국제사회에서는 이천 년대부터 유엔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그, 어, 목표를 설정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모두가 잘 사는 글로벌 사회를 만들어 보자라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것을 뭐 표피적으로만 말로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좀 어, 나갔으면 좋겠다. 그런 면에서 글로벌 다문화 교육은 거시적인 시각에서 한국 사회에 정착하거나 거주하는 이주민의 적응과 사회 통합을 강조, 뭐 도와주는 것과 더불어서 그거를 한껏 넘어서는 더, 더 상위 레벨의 개념을 어, 가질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권리를 가질 권리를 가진 존엄한 주체라는 시각, 좀 인권적인 어, 측면을 좀 부각시킨 거긴 하지만, 어, 아까 우리 그 뉴질랜드의 경우에서 봤다시피 사람에 대한 관심을 좀 높이는 그런 어, 어, 생각을 좀 확장시킬 필요가 있겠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도 지금 현재 외국 출신 거주민들이 인구의 약 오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앞으로 아마 우리 출산율도 낮고 그런 반면에 우리 경제 강국이기 때문에 점점점 외국인 이주자들은 늘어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그러기에 더더욱이나 우리 글로벌 다문화 교육을 통해서 넓고 깊고, 어, 이질적, 이질적인 타자에 대한 이해, 포용력, 뭐 여러 가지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탈오리엔탈리즘적 사고, 어, 글로벌 시민의식, 뭐 등등등을 좀 배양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의 주류적인 논의에 우리가 어떤 편에 속하느냐보다는 그런, 어, 과-, 뭐죠? 그 주류적인 논의들을 비판적으로 들여다보고 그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좀, 어, 안목을 가지는 것이 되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어, 관련해서 두 가지 영상을 제가, 어, 어, 우리 오늘 이번 시간의 주제와 좀, 어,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어, 하나는 첫 번째 것은 외국인 이주자에 대한 편견을 드러내는 영화입니다. 찬드라라고 하는 흑백 영화인데 여러분들 한번 보면 굉장히 좀 뭐라죠? 좀 가슴 뭉클한 바-, 반성과, 어, 좀, 어, 앞으로 좀, 좀 더 나은 자세를 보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제 이어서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